자, 얘들 봐봐. 지금 문제가 뭐냐면 삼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는 구십육인데 색칠된 이엔씨에프의 넓이를 구하라. 이런 문제가 나왔어. 그럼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일 많이 쓰는 풀이는 이거야. 디비씨 삼각형의 넓이를 일단 구하자. 그럼 평행사변형의 디비씨 삼각형은 대각선으로 잘라진 삼각형이기 때문에 무조건 절반이다. 사십팔 들어갔고 그 밑에 있는 자 디비씨를 자세히 보니까 삼 등분을 할 수가 있더라고. 그래서 이거는 사각형이지만 삼 등분을 미리 해봤어. 그랬더니 일, 이, 삼 번으로 삼각형이 만들어지는데 얘는 넓이가 같더라. 그래서 삼 등분을 해서 각각 일, 이, 삼의 넓이는 십육이라고 잡아놓고 그 다음에 또 여기 내가 보조선을 하나 그었지? 그러면 이 나라는 애는 일 번, 일 번 삼각형에 다시 이 등분한 선이야. 그래서 십육으로 했던 애를 또 반을 또 쪼개. 아, 그럼 팔이 되고. 그래서 십육과 팔을 더해서 답은 이십사다. 그렇게 푸는 방법. 이거는 제일 많이 쓰는 방법. 이게 답이야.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또 새로운 방법은 오른쪽 거. 어떻게 하느냐. 에이비엔하고 C, 씨엠디는 어차피 합동이니까 같으니까 넓이도 같고. 그런데 여기 안에 있는 평행사변형은 보조선을 이렇게 그어버리면 얘랑 얘랑 넓이가 같고 얘랑 얘랑도 넓이가 같기 때문에 이 삼각형 두 개를 합친 게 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는 거지. 그럼 이해되지? 그지? 어. 그러면 삼각형이 총 몇 개 있는 거야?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는 거지. 넓이가 똑같은 삼각형이 네 개 있다는 거지. 그런데 얘를 또 분석해보면 요거는 이제 삼각형 두 개가 쪼개졌는데 위하고 아래가 똑같이 생겼잖아. 아, 그럼 이 삼각형은 삼각형 넓이 한 개짜리구나. 지금 이 색칠된 애가 여기 삼각형 넓이랑 같은 거야. 어떻게 보면 이것도 모르겠다. 그지? 요거 삼각형이 넓인 거야. 이거, 이거, 이거. 그래서 이제 구십육 나누기 사 하면 그냥 바로 답이 나온다. 그렇게 했고, 지환이는 어떻게 했더라? 아, 또 까먹었네. 지환이는 디비씨 삼각형의 넓이를 구했어. 사십팔을 구했고, 그 다음에 여기를 보조선 그었나?
아니,
안, 안 긋고, 보조선을 안 긋고, 안 긋고 어떻게 알았어?
응. 아니, 그 여기 중앙에 선 안 긋고 에이비엔하고 씨엠디가
에이비엔하고
씨엠디
씨엠디,
두 개 넓이 합이 에이엔씨엠이니까.
어, 에이엔, 어. 그럼 이 삼각형 하나의 넓이만 구한 거야, 그냥?
아니요.
그러네.
그냥 어쨌든 그렇게 하면은 저 삼각형 두 개의 넓이가 합이 가운데 평행사변형이니까 평행사변형 두 개인 걸로 잡아가지고.
응, 응. 어. 나누기 이겠다.
응.
응. 그러니까 지금 봐봐. 이것도 잘 나오겠다. 얘 넓이 하나랑 이거 하나랑 또 넓이가 같네. 그것도 알아야 돼. 그걸로 또, 또 문제가 바뀔 소지가 있어. 이 넓이랑 이 삼각형이랑 넓이 같아. 그것도 알아놓으면 좋아. 알겠지? 어떻게 나올지 몰라. 꺼봐.